내 안의 사춘기 감성을 소환하는 시간, 나의 사춘기에게 진행을 맡은 디제이 요미,
디제이 초이입니다.
저희가 지금 나이보다 어렸을 때 그 나의 그런 사춘기 시절의 그런 감성을 소환하기 위해서 저희가 하는 방송이고요.
그냥 아이들 이야기도 하긴 하겠지만 나 자신에 대해서 이제 더 이야기를 할 수 있고, 그리고 라디오를 하면서 내 이야기를 풀어나갈 수 있는 게 그게 제일 큰 것 같아요. 그냥 그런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저희 아파트는 부녀회가 없어졌기 때문에 폐쇄된 공간이었어요. 그런데 지금 저희 라디오 영통 하시는 분들이 <laughs> 한 뼘이라는 이름으로 아파트 내에 자생단체로 등록하고 이 자리를 열게 됐어요. 그리고 열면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면서 여기를 좀 바꿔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. 그리고 다른 많은 사람들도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 일 년 넘게 이 공간에서 저희 나름대로 꼼지락을 댔던 것 같아요.
비정상회담이라고 어, 그 결혼 이주 여성들, 그러니까 한, 우리 수원시에 살고 있는 외국인 분들하고 같이 한 달에 한 번씩 녹음하고 있어요.
스즈키 아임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저랑 같이 베트남 대표가 비정상회담을 하는데 그 친구가 저랑 방송하고 와서 했던 얘기 중에 자기가 한국어로 어디 가서 이렇게 자유롭게 얘기해 본 적이 없다라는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베트남 친구들 사이에서는 한국어를 하면 한국어 잘난 척이 되고, 한국 엄마들 사이에서는 아무리 잘해도 발음이나 이런 게 티가 나니까 입을 닫게 되고, 그래서 한국어로 어디 가서 자유롭게 얘기해 본 적이 없는데 방송을 통해서 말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는 얘기를 해줬을 때, 아, 이런 게 어떤 자리나 기회의 기쁨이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. 여러분 가슴에 담아둔 얘기 저희 방송국에 와서 풀어내 주시길 저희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아무래도 이제 공간이 만들어진 게 완성은 아니잖아요. 이 공간에서 앞으로 이루어 나가야 하는 것들이 또 있잖아요. 활성화를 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알고 가고, 그리고 꼭 저희뿐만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들의 힘이 좀 더 보태져서 좀 더 원활하고 활발하고 다양하게 여러 가지 뭐 프로그램이라든가 이런 게 이루어지기를. 카톡방에 오픈 채팅방이 있어요. 거기에 라디오 영통 문화센터라고 채팅방을 열어서 누구나 들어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때 신청하고 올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이 커뮤니티룸을 신청하거나 궁금한 일 있으면 거기에다 문의를 해도 되거든요.
어, 누군가 함께 한다는 것 자체를 몰랐어요. 그냥 일만 하고 아이만 키우고 그냥 그렇게만 지내다가 이렇게 주민들하고 만나는 건 지금 처음 하는 일인데 이렇게 좋은지는 몰랐죠, 그때는. 그러니까 내 이야기를 누군가 들어주고 거기에서 소통을 해서 저 피드백을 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런 거에 더 힘이 나고 약간 그런 매력이 있어서 네, 빠지는 거 아닐까 <laughs> 싶어요.